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민 줌아웃입니다.
주민 주마웃.
벌써 이제 동호회 홍보 소개를 벌써 삼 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벌써 세 번째 이야기인데요. 오늘 홍보를 진행할 분을 이제 모셨습니다. 자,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그 저희 펨텍 골프 동호회 펨텍 지씨의 총무를 맡고 있는 전략기획실 고문기 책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우선 펨텍 지씨는 이천십구 년도 그 팔월에 창단이 되었고요.
네. 십구 년도 팔월에.
지금 현재 그 열세 명의 동호회 회원이 아주 골프를 즐겁게 재미있게 취미생활로 즐기고 있습니다.
네.
저희 이제 창단 목적은 이제 비슷한 취미를 가진 사람들끼리 취미 활동을 공유하고 친분을 쌓기 위해서 창단이 되었고요.
음, 네. 음,
그 공통의 관심사를 매개체로 해서 다양하게 서로 이제 친분을 쌓고 업무적 또는 이제 업무 외적으로도 많은 유대와 이를 토대로 그 서로 도움을 주고받기 위해서 하기 위한 목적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일단 친목 도모가 좀 강한 성향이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친목도 뭐죠.
어, 네. 동호회에 대한 장점도 좀 한번 소개해 주세요.
뭐 우리 장점은 우선은 이제 정기적인 모임을 통해서 이제 그 매달 동호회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개인의 취미 생활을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처음에 이제 골프를 시작하시는 지금 골린이라고 하죠.
그렇죠. 네.
골린이도 어렵지 않게 함께 어울려서 지, 게임을 즐기고 그 자리를 이제 만끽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좀 만들고 있고요.
네. 음, 음, 네.
그 두 번째로는 이제 동호회를 통해서 업무 외적으로 그 타부서 또는 타 직급 간에 서로의 교류를 만들 수 있는 기회의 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펨텍 씨씨는 단점이 없습니다.
아, 확실한 거예요? 아, 네.
나이가 좀 많다는 거, 그거 빼고.
네. 되게 어색하게 얘기하셨는데, <laughs> 아, 네. 이거는 좀, 네, 뭐 편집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네.
아, 네네.
나이가 조금 있다는 거.
구성, 그렇죠.
그래도 젊은 피가 좀 필요하다. 수혈이 필요하다는 거.
구성원들이 아무래도 이제 구력이 있으신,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다 보니 젊은 피의 수혈이 아주 그냥 필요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아주 필요한 시점이긴 하네요. 그러면 월 얼마나 자주 모이시나요?
어, 저희는 이제 정기적으로는 월 일 회 모임을 가지고 있어요.
네네.
마지막 주 수요일 정기적으로 이제 모여서 스크린 골프를 즐기고 있어요.
매달? 아, 네. 아, 좋은 거네요. 네.
<laughs> 그래서 그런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뭐 그 사이에 이제 만나서 별도로 좀 칠 수도 있고, 뭐 더 나아가서 이제 자리를 따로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음, 네. 음.
네, 한번 그 이제 스크린 골프를 치면 얼마나 좀 걸리나요? 인원들이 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긴 한데 통상적으로.
아, 네, 그렇죠. 그 보통 이제 한 분 치실 때 한 분에 한 오륙십 분, 한 시간 정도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한 시간 정도. 네.
근데 한 방에서 한 세네 명이 치다 보니 한 번 치면 세 시간 또는 이제 네 시간 정도 걸리니까 좀 장시, 장기간이라고, 장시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어. 음. 그거를 뭐 대부분 보면 이제 동호회 활동 끝나고 나서 뭐 이제 뒤풀이나 뭐 그런 걸 가는 경향이 있는데 혹시 그것도 같이 돼 있나요?
아, 그럼요. 뭐 저희는 그 워낙에 그 십구 년도부터 있었기 때문에 그 뭐 뒤풀이 같은 거 아주 좋아하죠.
네. 네. 아, 좋아하는구나.
그 가-, 같이 오래 했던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정기 모임 끝나고 스크린 끝나고 모여서 이제 가볍게 한잔 하고 또 얘기도 하고 재미도 나누고 하고 헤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음. 어, 장점이 상당히 많네요. 네.
어, 이게 장점이라고 하시면 저희 회원이 많아지겠네요.
아, 네.
<laughs>
또 많이 회원들이 추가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네.
모임 시마다 자그마한 선물을 조금씩 준비를 해서 예, 그 참석하시는 분들에게 감사의 고마움을 좀 표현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아, 네.
그래서 참석을 좀 많이 유도하고 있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금 큰, 제일 큰 좀 볼륨이 큰 선물이 뭐가 있었을까요?
아, 이것도 다 골프용품이라서 이제 와닿, 예.
아, 골프용품. 아, 여기까지만 해야겠네요.
네, 와닿지 않을 수가 있어서 비밀로 하겠습니다.
골프, 골프용품을 지금 선물로 준다고.
아, 예, 그렇습니다.
아, 너무 좋은 것 같네요. 네. 아, 혹시 그 동호회 활동비가 따로 내야 되는 부분들이 있나요?
아무래도 이제 골프란 스포츠가 그 좀 고비용이기 때문에 아, 많이 비싸죠.
음, 맞아요. 비싸긴 하죠. 네. 음.
그래서 저희도 이제 동호회에서 이제 월 정기비 회비를 받고 있어요. 그 회비는, 아, 금액이 중요한데 한, 한 달에 이제 오천 원씩이니까 참고, 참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 금액이 중요한데. 네. 네네. 아, <laughs> 네. 오천 원, 오천 원밖에 안 한답니다. 아, 가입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laughs> 아유, 편하게 오시면 됩니다.
네. 어, 네. 혹시 골프 동호회를 하기 전에 골프를 지-, 하셨죠?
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십팔 년도부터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데 실력이 미비해서 일, 이 년 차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십팔 년부터부터. 네. 아, 네네. 아, 그 혹시 급성장하신 분들도 있으세요? 이게 동호회 가입하시고 나서?
어, 저희는 이제 비밀병기가 한 분 계신데 가장 최근에 저희 가입을 해주신,
아, 비밀 병기가 있으셨구나. 아, 네. 네. 또 실명을 거론해도 괜찮나요?
안 됩니다.
아, 그럼 안 된답니다.
그, 그분의 프라이버시는 지키기로 했습니다. 젊은 피가 많이 필요해요. 또 저희가 또 그렇게 딱딱한 사람들이 아니고, 물론 딱딱해 보이겠지만 젊은 피가 많이 필요합니다.
네.
저희 문턱이 높지 않으니까 잘 치시든 뭐 못 치시든 상관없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회장님이신 전략기획실 이영기 실장한테 가입한다고 희망을 의사를 표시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촬영은 이제 이걸로 마치고요. 어, 저는 오늘도 줌인 줌아웃이었습니다.
주민 줌아웃
그 마지막으로 골프 동호회 펨텍 지씨 파이팅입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